여기 또 있습니다.
어머, 이쁘다.
아, 뭐야? 썩어서 냄새가 안 좋아.
다리 짧은 강아지. 뭐 검정색은 뭐라고 그랬어?
봉순이요.
검정색은 뭐라고?
봉순이요.
벤지. 그 다음에 얘는?
얘
벤자. 그럼 야는?
달봉이.
달봉이 1박 2일에 나왔던 애기. 1박 2일에 나왔던 애기. 상근이 조카? 아니면 아들? 딸? 손자?
봉자 엄청 살이 쪄가지고.
야.
우리 봉수 그동안에 많이
진짜 다리 좀 짧다, 야. 봐봐.
얘 그러다 얘 나오기 싫다.
어디 봐, 이렇게 봐봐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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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음에 크다, 크다, 크다.
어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우, 잘생겼다, 잘생겼어.
입양이었어?
입양?
잘생겼어.
몰라요. 저도 몰라요.
어이야. 어이야.
여름 되면 있잖아.
어이야.
앵무새 내 밖에 키우면 안 돼?
아우, 얘 귀엽다. 아우, 귀엽다.
방귀 껴왔어.
방귀?
아우, 이뻐라, 이뻐라. 얘 다리 짧은 거 봐, 다리. <gasps> 세상에, 어쩜 이렇게 다리 짧냐.
똥
아.
아, 귀여워.
응.
여기 어디? 여기 좀 와줘.
상근이 조카. 아니, 아니, 아니. 손자. 아, 일어나지도 않아. 아우, 얼마나 큰지. 아우.
큰일 날 뻔했다. 하마터면 이게 먹을 뻔했네.
아우, 세상에.
얘네들은 눈에 보이는 것 같으면 먹어요.
얘가 제일 많이.
아, 우리 앵무새 내 살을 파는 때가 있어.
나 앵무새.
짖기도 하네. 짖기도 하네.
달봉아, 왜 그래?
달봉이는 노견까지는 아니야.